자, 오늘은요, 양배추 많이 남았을 때 쓸 수 있는 레시피를 찾다가 찾아낸 건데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얘는 스파이 패밀리의 아냐라는 친구예요. 40살 넘고 애니메이션을 일본어 공부한다고 열심히 보다가 좋아하게 된 캐릭터입니다. 선물 받은 거죠. 제가 살 리는 없고요. 제가 사면 진짜 큰일 난 거죠. 자, 일단 목살 준비했고요. 목살을 이렇게 피부로 좀 닦아주시고, 고기도마 따로 하려고 도마를 두 개 준비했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대충 써셔도 돼요. 자, 얘를 일단 굽겠습니다. 약간 양식 느낌 요리니까 올리브유를 쓰겠습니다. 다 넣고 피자. 여기다가 소금, 후추 한 꼬집. 여기다 후추 넣었잖아. 열. 얘를 다 익힐 필요는 없어요. 시어링이 되게. 이거 되게 간단하고 무조건 맛있을 것 같으니까 잘 보세요. 하고 여기도 육수를 넣을 거라 조금 간이 간간해도 돼요. 처음에 소금, 후추하고. 자, 이제 불을 줄이고 얘를 빼놓을게요. 자, 여기다가 빨리 양파 넣어주고 불 올리고, 양배추 그냥 대충 자릅시다. 이렇게 하나, 좀 더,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양파가 향이 났으면 얘도 같이 볶아줄게요. 냄비가 조금 작을 것 같더라. 근데 숨이 죽으니까. 그리고 마늘도 한 3개 정도. 자, 여기다가 화이트 와인을 한 3분의 1병 정도 넣고요. 이거는 인터넷에서 본 건 아닌데 제 생각에는 치킨 스톡을 조금 넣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짠 거 아시죠? 얘도 넣어주고 고기를 다시, 얘 덜 익었죠? 깔아주고요. 여기 고기 국물 남았죠? 이거 다 부어줄게요. 자, 그리고 로즈마리나 자기가 좋아하는 그 향신료 있으시면, 뚜껑 맞을까? 맞아라. 약불로 하고 한 10분? 15분? 약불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. 자, 정리하고 기다려볼까요, 우리는? 자, 이제 약불로 해갖고 지금 한 10분 지났거든요? 10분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배가 고픈 것도 있고 그래서 볼까요, 한번? 이야, 이건 뭐. 역시 15분은 하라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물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이 와인 시큼한 맛이 남아있는데 이건 뚜껑 열고 좀 있으면 날아갈 것 같긴 해요.
배고파서 안 되겠다. 자, 12분으로 하고 설탕을 조금만 쓸게요. 요 정도. 최홍만 한 꼬집이랑 <laughs> 그죠? 일반인이랑 다르죠. 그리고 마지막 킥으로 버터를 좀만 넣어보고, 그래, 이걸 넣어야 돼. 그러니까 시큼한 맛이 잡히고 부드러워집니다. 자, 됐습니다. 양배추 다 어디 갔니? 양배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, 이거는. 그리고 고기. 아, 뜨거워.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. 먹어볼까요? 엄마 잔이 깨졌네. 짠. 얘가 산미가 센 와인이라 되게 좀 올라온 것 같은데, 그렇다고 달콤한 와인을 쓰시라는 게 아니라 산미가 센 와인이면 약간 나중에 설탕이랑 버터를 추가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전 이렇게 신지 기억을 못해가지고. 먹어볼까요? 오늘의 주인공부터. 예전에 했던 삼겹살 배추찜 와인이랑 비슷한 원리인 거죠. 목살인데 캐비지고, 네, 엄청 맛있습니다. 사실 <clears throat> 양배추가 살이 빠지긴 하지만 양배추만 먹기엔 참 부담스럽거든요. 사실 쪄서 밥에다가 쌈장 싸먹으면 몰라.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오, 야. 프렌치야. 완전 술안주입니다. 아니, 빵 있으면 이렇게 빵 국물에 찍어갖고 먹을 수 있는. 빵 찍어 먹을 건 버터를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시큼해서 맛있다. 어우. 진짜 팔아도 팔린다, 이거 진짜. <laughs> 너무 맛있어. 와. 야, 이거는 진짜 누구 만날 텐데 헤매겨야겠다. 꼭 해드세요. 아. 야, 먹어, 먹어.